안녕하세요. 오지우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오일 목요일 새벽 열두 시 삼십삼 분이고요. 어, 오늘은 스타벅스 트리플 치즈 베이글 빵 삼천구백 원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팬 선물 인증 영상 겸 리뷰 먹방 일상 브이로그예요. 스타벅스에서 이렇게 봉지로 된 빵은 처음 사보는데 어, 유통기한이 딱 당일이더라고요. 어제 사왔는데 저녁에 이월 사일까지라고 되어 있어요. 열두 시 지나서 제가 요런 치즈빵을 좋아해가지고 베이글 치즈빵 한번 먹어볼게요. 여기는 멸균 흰우유가 좀 들어있어요. 집에 우유가 남아있어서 빵이랑 우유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제가 좋아하는 치즈빵 스타일이다. 제가 또레주로 가면 이렇게 모닝빵처럼 생긴 치즈 콕콕 박혀있는 거 좋아하거든요. 안에도 치즈가 있어서 좋네요. 뭔가 아침에 먹기 좋은 그런 빵 같아요. 와, 스타벅스가 커피집이 아니라 빵집이네. <laughs> 안에 약간 거의 뻥 뚫려 있긴 하네요. 이 부분, 가운데 부분 빼면은.
가격은 거의 사천 원이긴 한데 근데 뭔가 아침으로는 든든할 것 같은 느낌이랄까? 이거 스타벅스도 음, 드라이브 스루 매장도 있어서 보기 좋아 보이더라고. 우유랑 딱. 원래 흰우유는 시리얼용으로 사다 놓고 잘 안 마시는데 음, 이건 진짜 흰우유랑 먹어야 돼.
그 먹방 영상을 사람마다 편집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약간 의심병 마냥 이 사람이 진짜 먹은 걸 삼켰나 이런 걸 소리랑 화면이랑 <laughs> 확인하는 분도 계시고 <clears throat> 음, 뱉었는지 안 뱉었는지. 근데 저 오늘 방송을 하고 왔는데 이분은 볼 때마다 <laughs> 먹고 있다고 라이브 <laughs> 방송할 때도. 그래서 맞닥을 했어요. 뭘 항상 드시고 계시다가 해서 방종도 영상 찍으러 갈게요 이러고 끄고 이제 <laughs> 영상 먹으면서 먹는 영상 찍고 영상 찍고 방송 키면서 또 이렇게 귤 까먹고 어, 배고프니까 방송 끄고 영상 찍으러 갈게요 이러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뿅. 팬 선물 인증 영상 겸이었어요.